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양 렌트카에 요즘 핫하다는 그 차량, 바로 캐스퍼가 새롭게 추가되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SUV 형태의 경차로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으며 실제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캐스퍼 차량인데요. 실제로 보시면 디자인이 정말 귀엽고 이뻐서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실감하실 수 있습니다. 차체는 경차이지만 SUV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 그동안은 볼 수 없었던 차량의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뒷모습 역시나 동글동글 귀여운 모습과 미래지향적인 모습이 있어서 아주 매력적이고 평소 경차나 소형차를 주행하시던 분들께 렌트하기 딱 좋은 차량입니다. 먼저 1열의 실내를 보시면 화이트와 블루의 투톤 인테리어로 이루어져 있고, 다른 렌트카와는 차별화된 태양 렌트카는 깡통 캐스퍼가 아닌 무려 풀옵션의 캐스퍼여서 각종 편의사항 옵션들이 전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I've been staring at the sun, staring at the sun in my eyes. I've been keeping on the run,
뒷좌석을 보시면 4인승으로 이루어진 차량이란 걸 아실 수 있으며, legroom은 경차라서 조금 좁긴 하지만 등받이 시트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Cause I need to learn to forget everything that drags me down. I need to focus everything inside me now.
트렁크를 보시면 경차이다 보니 작아 보이긴 하지만 안쪽으로 깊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충분히 필요한 짐들을 싣고 다니실 수 있을 정도로 느껴지네요.
Full speed ahead.
태양 렌트카의 캐스퍼는 풀옵션으로 이루어진 차량이어서 풀옵션 캐스퍼만의 특권인 전좌석 full flat이 가능한데요. 캠핑이나 차박으로 놀러가실 때 정말 공간 활용도가 아주 높은 차량입니다.
Full speed now. Full speed, got the pedal down. Full speed now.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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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Full speed, full speed now, now. Full speed, got the pedal down. Full speed, full speed.
이렇게 깡통 캐스퍼가 아닌 풀옵션 캐스퍼를 태양 렌트카에서는 1급 공업사인 태양모터스와 연계하여 사고 시에 수리와 렌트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사고차 렌트를 해드리고 있으며, 보험 렌트, 일반 렌트, 단기 렌트, 장기 렌트 또한 전부 가능하니 렌트가 필요하시거나 원하시는 분들은 태양 렌트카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Cause I need to learn to forget everything that drags me down. I need to forget everything inside me now. Full speed ahead. Far from the